은차님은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네임드 항상 파킹 신경 써야 되고 지워지면은 약간 앞쪽으로 빼줘도 돼요.
5, 4, 3, 2, 1.
저기 공간 역삼 쪽에 점점 좁아지거든요. 이러면은 우리 하던 식으로 땡겨오면은
바닥 조심하세요.
네임드 옆쪽으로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올라올 거예요. 지울 준비 해주세요. 저 쫄 저쪽에 나온다. 나이스, 잘 지웠고 폭주족 저 뒤에 하나 있는 것 좀 마무리 해줘야 돼. 기름 하나 받아줄 준비. 나이스. 헤이비님 하나 넣어야 돼. 수주부님 하나 넣어야 돼.
당신이 대상입니다.
초초님, 폭폭님 바닥 잘 깔아주고 좋아요.
쫄 잡으세요.
잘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기름 바닥 받을 준비해야 돼. 이거 잡아주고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쫄부터 잡아야지. 기름 하나 밟아줘요. 폭주족 하나 남았다. 칩세님, 빡빡님, 바빌님 기름 넣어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잘했어. 이거 은차님 도발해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빡빡님 넣어야 돼 기름. 이거 끝나고 치지 말고 기름 하나 해주고 이거 박아야 돼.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나이스. 바닥 피하고 블러드 키고 물약 먹어요. 저 멀리 온다. 저거 마비 지금 가서 마비. 잘했어요. 저 정비사까지 해줘야 돼. 정비사. 오케이, 평고 good. 저 뒤에 있는 거 뽀목해줘. 얼더 good. 차단 하나 봐줘야 돼. 뭐가 아닌가? 자, 이제 끝날 거야 곧. 차단 하나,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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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해.
바닥 조심하세요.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리 한번 다시 잡아줘요. 조금 더 당겨요.
바닥 조심하세요.
뒤쪽으로. 됐어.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이따 바닥 잘 지어야 된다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약간 당겨놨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칼 봤지?
바닥 조심하세요.
잡으세요.
쫄온다. 뭉쳐 있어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쫄온다.
바닥 조심하세요.
지워줘. 이거 바닥 다 지워줘.
바닥 조심하세요.
잘했어요. 용용님 반대쪽으로 오면 좋을 듯? 잘했어요. 이거 기름 하나 받아야 된다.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냄새 좀 빼줄게. 이거 기름 지우면은 빼줄게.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기름통 밟을 준비해야 돼. 좀 이따가. 잘했어요. 폭주족부터 잡아줘요. 자, 이거 냄드 밑에 바닥 지워줘야 돼. 냄드 밑에 바닥. 나이스.
당신이 대상입니다.
용용님 캥거루님 넣어야 돼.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잘했어.
쫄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살짝만 빼줄게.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라인 봐, 라인 봐. 헤이비님, 초초님 라인 봐. 잘했고. 이거 꼬라 박아야 된다. 그만하고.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꼬라 박아야 돼. 하나 더, 하나 저쪽에 하나 남는 것 같은데 박아야 돼 지금.
쫄 잡으세요.
아, 일단 가봐요. 전부 두 개 있어. 이거 빨리 박아줘. 뭐 하는 거야? 이력 100인데.
단계 전환.
나이스. 잘했고. 전부 두 개 다 줄래요? 네, 아니야. 내가 줄게. 봄님 일어나면 가서 매즈 걸어. 나이스.
일방 차단.
매즈 다시 한번. 저 뒤에 매즈. 얼덧이나 폭망. 형 걸어줘. 안 되면은. 저 멀리 오는 거 뿌묵 걸어줘. 수리하는 것만 잘. 정비사부터 잡아줄래? 정비사부터? 이거 밀 수 있나? 아니면 아예 잡아버려, 쟤. 오케이. 차단 보고. 잘했어. 이거 냄새 조금 더 가운데로 가져갈게. 별 기둥으로 가져갈게. 여러분, 역삼에 모여요.
바닥 조심하세요.
냄새 양옆으로 오면 되지?
쫄 잡으세요.
자, 그 뭐지? 라인 피해, 라인. 라인 피해야 돼.
화염 디버프.
그리고 불로 지워줄 준비해요.
화염 디버프.
불로 지워줄 준비. 아, 폭풍 good.
바닥 조심하세요.
기름 먹을 준비해요.
바닥 조심하세요.
약간 빼줄게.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이거 먹어줘야 돼.
바닥 까세요.
이거 냄드 도발해줄 수 있나? 냄드 도발 한번 해줘. 나 가서 넣고.
바닥 들어가세요.
이거 지워줘야 돼. 좀 이따가 이거 많이 지워야 된다. 이거 냄새 조금 뺄게. 이거 다 지워줘. 발 밑에 있는 거 다 지워줘야 돼.
바닥 들어가세요.
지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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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줘. 많이 지워줘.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다시 원래대로 가져갈게요. 앞으로 더 나와야 돼.
바닥 들어가세요.
쫄 잡으세요.
냄새 도발해주고. 네.
바닥 조심하세요.
잠깐만, 이거 내가 그쪽으로 땡겨갈게요.
바닥 들어가세요.
아, 이러면 갑자기 막판에 해야 되나?
바닥 조심하세요.
저 멀리 가서 깔고 와요. 저 멀리 가서. 그리고 이거 기름 분출 끝까지 받아줘야 돼. 됐어, 됐어. 다 지우고 저것만 넣어.
쫄 잡으세요.
넣기만, 아니, 넣고 발사만 해줘 빨리.
바닥 들어가세요.
저 멀리 가서
바닥
단계 전환.
깔아줘.
들어가세요.
자, 마무리하면 된다.
바닥 들어가세요.
마무리하면 돼. 물약 돌아왔거든요? 물약 돌아왔어. 똑같이 매제할 준비해요. 매제할 준비해줘. 저거 매제해줘. 오케이. 또 먹고. 차단 봐줘. 차단 봐줘. 저 뭐지? 태광? 뭐 이런 거 해주고. 냄드 마무리 해야 돼. 저 멀리 매제 하나 더 해줘. 참고로 밀어줘. 정비, 정비, 정비 끊어. 혼에 한번 주고. 괜찮아, 괜찮아, 이제. 차단만 봐줘. 차단 남는 사람 차단 봐줘. 오케이, 마무리하자. 됐어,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바닥 조심하세요.
나이스. 안 죽어도 돼. 나이스. 잘했어.